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립선 건강과 남성 비뇨기 질환을 20년 넘게 연구하고 진료해 온 별표 별표 최민서 박사, 디아 민 서채 별표 별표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지만 가장 쉽게 파괴되곤 하는 밤의 평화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혹시 어두운 밤, 남몰래 잠에서 깨어 화장실로 향하며 깊은 한숨을 내쉬어 본 적 있으신가요? 모두가 깊은 잠에 빠져 고요한 그 시간에 참을 수 없는 요엘 때문에 강제로 눈을 떠야만 하는 그 고통 말입니다. 가장 달콤한 휴식이 필요한 순간에 몸이 보내는 원치 않는 신호는 단순히 피곤함을 넘어 우리 삶의 근간을 흔듭니다. 더 비참한 것은 화장실을 다녀와서 침대에 누웠음에도 불구하고 소변이 여전히 남아있는 듯한 그 찝찝함과 잔뇨감 때문에 다시 몸을 일으켜야 할 때입니다. 5번, 6번을 들락날락해도 끝이 나지 않는 그 기분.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현재 상황이라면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의 방광을 괴롭히던 팽창감과 자다가 깨는 고통스러운 패턴이 어떻게 서서히 사라질 수 있는지 그 과학적이고 자연적인 해답을 얻게 되실 겁니다. 우리는 흔히 이런 증상을 나이가 들면 다 그런 것이라며 체념하곤 합니다. 하지만 서울대병원의 통계를 보면 이는 결코 방치해서는 안 될 심각한 신호입니다. 60대 남성의 약 80%가 전립선 비대증을 앓고 있으며 최근에는 40대와 50대에서도 증상이 시작되는 경우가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갑작스러운 사고처럼 오지 않습니다. 아주 조용히 마치 가랑비에 옷 젖듯 우리의 활력을 빼앗아 갑니다. 밤새 잠을 설치면 낮 동안의 집중력이 흐려지고 에너지 수치는 바닥을 칩니다. 이는 결국 남성으로서의 자신감 하락으로 이어지고 부부 관계의 소원함이나 우울감으로까지 번지기도 합니다. 저는 지난 20년간 수만 명의 환자를 만나며 그들의 눈 속에서 읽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뇨기 문제가 아니라 삶의 질에 관한 처절한 투쟁이라는 것을요. 그래서 오늘 저는 전문의로서 그리고 인생의 선배로서 여러분의 방광과 수면을 지켜줄 순도 높은 황금 같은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근본적인 원인을 알아야 해결책도 보입니다. 전립선이 비대해지면 그 중심을 지나는 요도를 압박합니다. 마치 호스를 손으로 꽉 쥐고 있는 것과 같죠. 그러면 방광은 소변을 밖으로 밀어내기 위해 평소보다 훨씬 더 강한 압력을 가해야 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방광 근육은 지치고 두꺼워지며 결국 소변을 다 비우지 못하는 잔여감 상태가 됩니다. 밤에는 우리 몸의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방광의 예민도가 극에 달합니다.
조금만 소변이 차도 뇌는 당장 비워야 한다는 비상 신호를 보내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물을 마시지 않거나 약에만 의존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일시적인 방편일 뿐입니다. 우리 몸이 스스로 염증을 다스리고 방광 근육의 탄력을 회복하며 전립선 조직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천연 영양소를 공급하는 것이 가장 본질적인 치유의 시작입니다. 방광의 문제는 단순히 소변이 많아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야간뇨가 심한 분들의 방광은 대부분 지나치게 예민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아직 충분히 차지 않았는데도 자주 배출 신호를 보내며 이로 인해 수면이 계속해서 끊어집니다. 수박에 들어있는 시트룰린은 이러한 방광 과민 반응을 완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시트룰린은 체내에서 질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해 방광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키고 소변을 더 오래 안정적으로 저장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특히 수박의 흰 부분에 시트룰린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늦은 밤보다는 오후나 저녁 이전에 섭취했을 때 밤 시간 동안 전립선 비대의 속도를 결정짓는 또 하나의 핵심 요소는 호르몬 환경입니다. 남성 호르몬 대사 과정에서 생성되는 DHT는 전립선 세포 증식을 강하게 자극하며 이 작용이 장기간 지속되면 전립선은 점점 커지고 요도 압박은 심해집니다. 아보카도에 함유된 베타시토스테롤은 이러한 DHT 작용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식물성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단기간에 강한 변화를 일으키기보다는 매일 일정량을 꾸준히 섭취했을 때 전립선 주변의 호르몬 환경을 안정시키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하루 반 개 정도의 아보카도를 지속적으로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전립선 비대의 진행 속도를 늦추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전립선 문제의 또 다른 특징은 염증이 수치보다 먼저 감각을 망가뜨린다는 점입니다. 검사 결과는 아직 심하지 않은데 실제 불편감은 이미 일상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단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과일이 석류입니다. 석류에 들어있는 엘라그산과 푸닉산은 단순한 항산화 작용을 넘어 염증 신호 전달 자체를 억제합니다. 만성 염증으로 인해 딱딱해지고 유연성을 잃은 전립선 조직을 부드럽게 진정시키며 전립선과 장 건강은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장 내 환경이 나빠지면 염증 물질과 독소가 혈류를 통해 전립선 환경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사과의 풍부한 펙틴은 이러한 연결고리를 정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장 내 노폐물을 흡착해 배출함으로써 전립선으로 향하는 염증 신호를 줄여주며 장이 편안해질수록 전립선 증상 역시 함께 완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침 공복에 껍질째 사과를 천천히 씹어 먹는 습관은 전립선 회복의 기반을 다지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야간뇨는 전립선 문제이면서 동시에 수면 문제입니다. 밤마다 잠에서 깨는 패턴이 반복되면 방광은 더욱 예민해지고 이는 다시 야간뇨를 악화시키는 악순환으로 이어집니다. 자두는 이러한 악순환을 끊는 데 도움을 주는 과일입니다. 자두에 포함된 성분은 멜라토닌 생성과 신경 안정에 관여해 수면의 질을 높이고 방광이 밤 시간 동안 과도하게 긴장하지 않도록 돕습니다. 잠들기 몇 시간 전에 소량의 자두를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야간뇨 횟수가 줄어드는 변화를 경험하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회복의 속도를 결정짓는 과일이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의 브로멜라인은 염증 매개 단백질과 미세 부종을 분해하는 효소로 전립선 조직 주변에 남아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부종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효소는 앞서 섭취한 항산화 성분과 항염 성분들이 조직 깊숙이 작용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줍니다. 단, 브로멜라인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반드시 생파인애플 형태로 섭취해야 하며 소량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일은 각각 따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구조로 연결됩니다. 토마토는 보호하고 수박은 이완시키며 아보카도는 조절합니다. 석류는 염증을 끊고 사과는 환경을 정리하며 자두는 회복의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파인애플은 이 모든 과정을 더 빠르고 깊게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전립선 회복은 단일 식품이나 단기 요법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조건을 매일 반복해서 만들어줄 때 전립선은 생각보다 훨씬 조용하고 확실하게 안정을 되찾습니다. 전립선 문제는 부끄러운 질환이 아닙니다. 그것은 몸이 보내는 정직한 요청입니다. 조금 더 나를 돌봐달라는 신호입니다. 오늘 밤 화장실에 가는 횟수가 한 번이라도 줄어든다면 그것은 이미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전립선은 우리가 선택한 생활의 방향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따라 늦지만 확실하게 반응합니다. 많은 분이 토마토를 생으로 드시지만 이는 흡수율 면에서 큰 실수입니다. 라이코펜은 열을 가하고 기름과 함께 먹을 때 체내 흡수율이 최대 5배까지 높아집니다. 저녁 식사 때 올리브유에 살짝 볶은 토마토를 드셔보세요. 밤새도록 라이코펜이 여러분의 전립선 염증 스위치를 꺼줄 것입니다. 두 번째, 천연 방광 이완제, 수박. 여름의 상징인 수박에는 엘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이는 체내에서 질산화질소를 생성하여 방광벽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킵니다. 예민해진 방광이 소변을 더 오래 머금도록 도와주어 야간뇨 횟수를 드라마틱하게 줄여줍니다. 비밀의 팁, 수박의 하얀 껍질 부분을 버리지 마세요. 엘시트룰린의 90%는 바로 그 하얀 부분에 들어 있습니다. 세 번째, 호르몬 조절의 마법사, 아보카도. 아보카도 속 베타시토스테롤은 남성 호르몬 DHT의 과도한 전환을 막아 전립선이 비정상적으로 커지는 것을 억제합니다. 요도를 누르는 압력을 줄여 소변 줄기를 다시 굵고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 항산화의 여왕, 석류.
석류의 엘라지타닌 성분은 전립선 세포가 암세포나 염증세포로 변질되는 것을 막아주는 천연 방패입니다. 가공된 설탕 주스가 아닌 신선한 석류를 직접 섭취하는 것이 세포 정화의 핵심입니다. 다섯 번째, 염증 완충제, 사과. 껍질째 먹는 사과의 케르세틴은 전립선 주변의 부종을 가라앉힙니다. 장 건강이 곧 전립선 건강입니다. 사과의 펙틴 성분이 장내 독소를 제거하여 전립선에 가해지는 물리적, 화학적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여섯 번째, 호르몬 밸런서, 자두. 자두의 붕소 성분은 테스토스테론의 농도를 적정하게 유지하며 전립선 조직의 노화를 늦춥니다. 특히 밤에 먹는 자두는 간의 해독을 도와 아침 배뇨를 상쾌하게 만듭니다. 일곱 번째, 영양의 마스터키, 파인애플. 마지막 조각은 파인애플의 브로멜라인입니다. 이 강력한 효소는 앞서 말한 모든 영양소가 전립선 조직 깊숙이 도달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줍니다. 천연 진통제처럼 작용하여 배뇨 시의 통증을 부드럽게 완화합니다. 전립선과 방광의 건강을 되찾는다는 것은 단순히 병이 낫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남성으로서의 당당함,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내 삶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한 이 7가지 과일은 제약회사의 약속보다 더 오래되고 검증된 자연의 처방전입니다. 여러분의 냉장고를 약국으로 만드십시오. 작은 식단의 변화가 여러분의 밤을 평온하게 만들고 여러분의 아침을 활기차게 바꿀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이 정보가 꼭 필요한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공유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평생의 고통을 끝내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식단을 시작하시기 전에는 항상 여러분의 주치의나 저와 같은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와 활기찬 삶을 위해 가장 정직하고 과학적인 정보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밤이 더 이상 고통이 아닌 진정한 휴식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최민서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